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갤러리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이렇게 일 초 만에 카톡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카카오톡으로 사진을 보낼 때 갤러리에서 사진을 꾹 눌러서 선택한 뒤 하단에 공유 버튼을 누르고 카카오톡을 선택하고 채팅창을 눌러서 사진을 보내거나 카카오톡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앨범을 선택해서 전송할 사진이나 동영상을 찾아서 보내는데요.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더 빠르고 편하게 사진을 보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보다가 누군가에게 보내고 싶을 때 사진을 길게 꾹 눌러줍니다. 그럼 여러 장 사진을 선택할 수 있게 바뀌는데요. 계속 손가락을 떼지 않고 있으면 이렇게 선택한 사진이 앨범 바깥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다른 손으로 밑에 있는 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바탕화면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사진은 여전히 오른쪽 손가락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시 다른 손으로 카카오톡을 누르면 카카오톡이 이렇게 켜지는데요. 카톡 대화방에 사진을 누르고 있던 손가락을 이렇게 떼줍니다. 그럼 바로 사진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진을 꾹 누르고 손을 따라 사진이 움직이면 다른 손으로 홈 버튼을 누른 뒤 카톡 대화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진을 누르고 있던 손을 떼면 이렇게 사진이 바로 전송이 됩니다. 동영상도 이렇게 보낼 수 있는데요. 갤러리에서 보낼 동영상을 꾹 눌러줍니다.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손으로 홈 버튼을 누르고 카카오톡 대화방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대화창에 동영상을 누르고 있던 손을 떼면 이렇게 동영상도 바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진 여러 장이나 동영상 여러 개를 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방법으로 사진과 동영상 모두 여러 개를 보낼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 들어간 뒤 사진 한 장을 꾹 눌러줍니다. 그럼 여러 장을 선택할 수 있게 바뀌는데요. 여기서 보낼 사진 여러 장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선택을 한 뒤 선택한 사진 중 한 장을 아까처럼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 여러 개가 한 번에 앨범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손가락을 떼지 않은 상태로 다른 손으로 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대화방에 들어간 뒤 대화방 화면에 사진 여러 장을 누르고 있던 손을 떼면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도 바로 전송이 됩니다. 동영상도 이렇게 선택해서 보낼 수 있고 사진과 동영상을 함께 선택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진을 꾹 누른 상태에서 다른 손으로 홈 버튼을 누르고 문자 메시지 앱을 들어간 뒤 사진을 누르고 있던 손을 떼면 이렇게 사진이 선택되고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사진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하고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홈 버튼을 누른 뒤 삼성 노트에 들어가서 사진을 누르고 있던 손가락을 떼면 노트에도 사진을 쉽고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공유하는 기능이 아니라 사진이나 동영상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사진을 보낼 때 사진의 원본이 아니라 화질이 낮은 저화질의 사본으로 전송이 됩니다. 고화질의 사진을 보내고 싶다면 공유 버튼을 눌러서 공유를 해야 하는 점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갤러리 사진을 보다가 다른 사람에게 전송을 하고 싶을 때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